그래서 고통을 치유하는 데 있어서 과거 속에 들어가서 어, 맺혔던 고통의 원초적 원인이 됐던 행위들을 제거하는 게 중요하다고 되었습니다. 과거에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마음속에. 음, 다 어, 마음을, 마음의 매듭을 풀어야 풀립니다. 마음의 매듭을 풀어야 풀린다고. 누가 내가 원수가 졌어. 그 사람이 너무 증오하고 싫어. 그것이 부모가 될 수 있을, 부모일 수도 있어요. 자신과 가장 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가장 큰 원수가 되는 거야. 가장 큰 원한이 맺히고. 그래서 부모가 될 수도 있고, 어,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연인 사이가 될 수도 있고, 어, 주변의 직장 동료가 될 수도 있고 그래요. 원한이 맺힌 것들을 다 용서하고 놓아주세요. 그래야 마음이 풀립니다. 마음이 풀려요. 그래야 마음이 눈 녹듯이 녹는 거야. 마음이 맺혀 있으면 항상 그것들이 숨을 틀어막습니다. 여러분의 숨통을 틀어막는다고. 바보같이 우매한 짓을 하지 말아요. 용서하세요. 여러분이 좀 더 깨달은 사람이고 수행자의 입장에서 그분들을 용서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이 다치고 죽어요. 내가 좀 더 깨달은 내가 다 양보하고 용서하마. 용서하마. 그렇게 하세요. 진심으로 용서하라고요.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렇다고 그 사람들 매일매일 볼 필요도 없어요. 매일매일 볼, 매일매일 보라는 얘기 아니야. 마음으로 용서하라는 얘기하고 틀린 얘기예요. 예, 틀린 이야기야. 마음으로 용서하고 완전히 놔줍니다. 과거의 망령들을 그냥 놔주는 거야. 그것들이 여러분들의 숨통을 틀어 막는다니까. 그냥 놔주세요. 편안하게. 그 사람 잘 가게 놔주세요. 지 인생 살게 놔주고 나는 내 인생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은 크게 여러분에게 마음 안 쓸 수도 있어요. 여러분 혼자서 그냥 마음에 깡깡 앓고 있는 거야. 피해망상에 사로잡혀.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응? 그죠? 놔주시라고 편안하게. 예, 그럼 편안합니다. 편안해져. 그런 것들 다 놔주세요. 정말로 놔주세요. 눈 감고 가만히 생각해 보는 거야. 내가 마음속에 뭐 응어리가 있는지. 그 마음속의 응어리는 다 풀고 가는 거야. 용서하고. 이제 다 컸잖아요. 다 성인 됐잖아. 풀고 가는 거야. 안 그러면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병증을 형성하고 면역력에도 영향을 미쳐서 결정적으로 여러분을 치게 됩니다. 이 바보 같은 짓이죠. 스스로 스스로의 올가미를 만들어서 수렁텅이 속으로 빠져들어 계속 빠져드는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 행위들을 항상 치유하는 습관을 가져라. 눈을 감고 나의 원인 행위, 나의 생각들이 어떤 부분에서 잘못됐는지, 어디서부터 꼬이기 시작했는지를 자꾸 자꾸 스스로 찾으면서 답을 찾아라. 그러면서 그것들을 부정해라. 안 되면 댓글로 남겨라. 댓글로 남겨놓으면 풀어주겠다. 이거. 다 풀, 용서해야 됩니다. 그것은 다 풀고 풀어라. 이거죠. 풀고 풀어라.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답이 나와. 그것만 가지고도 치유가 반이 된 거야 벌써. 어, 마음이 풀리면은 눈 녹듯이 싹 녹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이상 저항하지 않고 마음을 툭 풀어놓습니다. 얽힌 실타래가 쫙 맞아 돌아가고 어, 꼬였던 내 몸이 정상으로 돌아와요. 호르몬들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이게 놀라운 거예요. 그게. 보통 사람들은 그 아무 내가 마음을 내 마음대로 써도 아무 무슨 어쩌냐 내 마음인데 나만 알고 있는데 무슨 영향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하느냐. 예, 그게 아니야. 내 마음은 못 속인다 하잖아. 내 마음은 내 몸이 먼저 제일 먼저 반응하고 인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고 화해를 청하고 스스로 해야 됩니다.